옥규님 팀 응원하자.
아니 삼십 분을 버티든 경민 오빠가 이기면 끝 아니야 그냥?
그럼 그냥 끝이고 옥규님 팀이 삼십 분 이상 플레이를 하면서 이겨야 우리가 올라간 걸걸?
옥규팀 보자. 그만하고 싶나? 이기자!
안녕하세요. 아, 준밧드 감독님.
예.
오늘 어때요? 자신 있나요?
다 죽여버릴 거예요 그냥. 진짜. 아 진짜로.
아, 이를 갈았네. 이를 다 죽여버리겠다.
많이 나셨네.
어제 개인적으로 경기에서 좀 아쉬웠던 선수 있나요?
아쉬웠다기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그 아쉬움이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. 어제 밴 픽이랑 저희 제가 선수들 기량을 못 살린 점, 저의 패착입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완전히 변화된 그런 느낌으로 갈 거라.
아, 못, 못 살린 점. 맞죠? 어제 저한테 밴 픽 개처발리셔가지고.
예, 첫 싸무세요.
<laughs>
오리아나, 오리아나 레오나고 생각. 오리아나 물게.
공. 어이구 나이스. 오히려 데려가서 구체 안 맞고 김학수 정리해.
자크, 자크 패시브 지줬어.
너무 좋다 소라카고.
세트 세트. 좋아, 세트 세트.
시원하다.
세트 앞라인부터
아유, 왜 앞라인 쳐.
한타가 안 된다 한타가.
세트부터. 그리고 자크 이제 자크 봐. 이제 자크 봐. 좋아.
야하.
자, 형 거기 해주고 용, 용 우리 둘이 먹을 거야. 말만 들어. 갈리오, 갈리오는 미드 밀어. 어, 우리 둘이 먹고. 세야, 세야 bottom 가.
김학수.
세야 bottom 가. 채굴 하나라도 해. 나 혼자 먹게. 좋아, 잘했어 잘했어. 자, mid 막자. mid 와. 다 mid 와. 다 mid 와.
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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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한타 걸어도 돼. 한타 이런 거 걸어도 돼.
걸어도 돼. 걸어도 돼.
하자 하자. 한타 하자.
나이스. 안 죽어 안 죽어. 시원하게 잡고 바로 가자.
레오나 볼게.
어.
형 십일을.
Nice. W nice.
레오나 노플. 레오나 노플이야. 이거 할게. 그렇지. 레오나 노플.
그렇지.
자, 이제 형 바론 치자. 지금 쳐보자. 지금 쳐보자.
그렇지.
이거 와드 지우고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와드 지워봐.
다 보고 다 보고 다.
음.
이거 지워야지. 안에 수정.
여기 이 차까지 대가리 밀어 형.
핑와 좋다 세야. 쳐.
바론 쳐보자.
맞짱 떠 그냥.
싸움 볼 거야.
어 빨리빨리 끝내 그냥.
시원하게 시원하게 한타 준비해.
온다.
시원하게.
자, 싸움 보자. 싸움 보자. 싸움 보자. 싸움 보자. 안전하게 할 거야.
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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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텔타 텔타 텔타.
안 죽어 진짜.
들어가자.
죽여 그냥.
나 mid 탔어 mid 탔어.
괜찮아 괜찮아.
도적이야. 앞라인부터.
어, 십일호 봐봐.
길이 없다. 길이 없습니다.
자, 십일호 잘랐고.
쭉 가, 쭉.
그렇지.
한타에, 한타에. 보이는 거 다 잡아, 그냥.
오리아나 일 인공.
찍어 누르면 돼. 자, 자크 노플 끌리지 마, 끌리지 마. mid 밀어, mid.
끌리지 마. 바로 가.
오리아나 이거 봐줄게.
와! 서리.
나 돈에 있다.
오리아나 노플.
좋아요.
아, 레오나 노플.
바로 가자 바로.
가자 바로.
자, mid 밀 거야, mid.
mid 밀 거야? 아, 까비. 끝내 끝내 끝내. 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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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세트 앞에부터 세트 볼게, 세트.
뭐야, 진짜
아, 뭐야, 궁이 왜 나가? 씨발. 괜찮아, 괜찮아.
걸어 걸어 시원하게 걸어 서리모.
세트 먼저 볼게, 세트.
죽여 죽여.
아이고 주서리가 원콤을 내버리네요.
앞라인부터 녹이고 한다. 오리아나 볼게.
아이고.
W 맞추면 W 맞추면 맞췄다.
안 했죠?
들어가 들어가.
미니언 데리고 가. 미니언 데리고 가.
나 안 죽어.
선열 선열 선열.
봐줄게. 오리아나 플레 이거 도발 걸었어 오리아나한테.
침묵 좋다. 아이고. 끝내 제발 끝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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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
끝내 끝내 게임. 상체가 너무 잘했어.
딛고 저 올라가도 되죠? 빠르게 다음 경기 준비해야 돼서 형들. 아, 너 너무 완벽했어 진짜로. 감동받았다. 다섯 명.
그러니까.
쓸데없는 플레이만 하지마. 이게 너무 완벽한 게임이었어.
이 판 이기면 끝이야 우리.
아, 바로 올라가는 거야. 여기랑도 빨리 끝내면, 아니 빨리 끝내면 여기는 그냥 이기면. 아, 이걸 줘? 옥규팀 보자.
옥규님 팀 응원하자.
아니 삼십 분을 버티든 저기가 그냥 경민 오빠가 이기면 끝 아니야 그냥?
응. 그럼 그냥 끝이고 옥규님 팀이 삼십 분 이상 플레이를 하면서 이겨야 우리가 올라간 걸걸?
여기 이니시 안 해줌? Top?
이니시 이니시 안 해줌 창현님?
늦어가지고
가 가 가 가 가 그냥 가.
상대도 역법이야.
뭐야 이거 무슨 jungling이야 이거? 이거 무슨 jungling이야?
조졌다.
<laughs> 야 뭐야 이거! 조졌다. 내가 봤을 때 이거 미드 오른 루시안 구드라 샤코 한번 말리면 이게 게임 끝난다 이거. 오기면 이길만하다.
아래 빨개 줘, 줘야 될 것 같아. 줘. 아래 빨개 줘.
일단 아래
top, top 가서 top 위, 위 빨개 먹자.
걸렸어. 아 까비. 먹었으면 끝났는데 씨발. 빼었으면 게임 터진 건데. 정글이 이렇게 말릴 때는 미드가 풀어줘야 되거든 약간. 근데 오른이죠? 좋아.
어 이거는 죽었어. 이건 갔어.
어, 버릴게 버릴게.
버려줘.
마오 노플.
나이스!
카서스 아래야.
카스 일 킬!
아 이거 전령 줘야 되냐 이거?
줘야지 여기 있는데.
이거도 하자 bottom 뭐야.
아 키보드가 안 눌러.
아.
Alt tab은 되는데 Alt 그 뭐야 샤코가 이게 Alt가 아예 안 움직여. Alt 누르고. 어.
<laughs> 아 분신이 안 움직인다고?
그러면 제접해볼까?
분신 없어져서 못하는데요?
어떻게 이거?
<laughs>
대접 한번 해보, 해봐요.
껐다가 켜?
네.
네.
좋다! 먹어!
난 못 가줘. 난 못 가줘.
샤코 노스마.
응.
오른
나 이제 다 붙어줄 수 있어. 나 이제 붙어줄 수 있어.
좋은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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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은데?
존나 약해. 존나 약해. 존나
너무 센데 카서스? 너무 좋은데 더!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아 뭐해! 아 스마 써야지 거기에. 아
이거 뭐가 진짜예요?
어.
자, 일단 게임은 절대 안 끝나요.
이거 봐, 이거 봐, 언니, 언니. 아니, 아니, 아. 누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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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좋은데? 카스 혼자 솔킬 따. 나이스.
이거 죽나?
잡았다.
뭔지 모르겠어.
나이스. 어? 와 뭐야 카서스 씨발.
이거 이거 밀자. 밀자.
오른 노궁, 오른 노궁, 오른 노궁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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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천천히 천천히.
어.
뭐야, 미포 던졌다. 나이스 씨발.
밀어줘 밀어줘.
앞으로.
그다음 미드 걸 거야.
어 미드 걸자 미드 걸자.
카스 너무 많아.
걸었어?
어 걸었어.
오른 잡아. 오른 잡아. 오른 녹아. 오른 녹아. 오른 잡아. 카스 너무 많아. 잠깐만요. 이거 뭐예요?
아 죽었다.
되나?
너무 들어갔다.
What the fuck?
이거 미드 걸지 말걸 그랬나?
일라오이 뭐해?
아
먼저 걸지 말라 했는데.
아 맞아. 미드 먼저 걸지 말.
일라오이.
먼저 걸지 말걸. 근데 괜찮지 않아?
카스쿵 카스쿵!
나 빼, 나 빼.
잡나요!
어 괜찮아 괜찮아.
나이스. 바로 남먹겨 이러면.
아깝다.
오 분 남아서
계속 한번 푸시해볼래?
아니 설마 삼십 분 전에 끝내려고 건 거야 이거?
했어. 바론 저도 미드 민다는 그거 시야 다 잡혔으면 그런 거 생각하고.
거의 바서스인데 이거?
밖에 없어.
예? 거의 지금 바서스예요. 시간 판단까지 이거 너무 잘 갖춰져 있는데?
아, 그래?
카스쿵 개꿀?
나 안 죽을게.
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.
마나 없어 마나 없어 마나 없어.
빼면 너네 좋아.
괜찮아. 여기 자, 라인 지키는 것도 좋은데 빼면 좋고.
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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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자 바론 try를 해야 되는데 미포 딜 하나죠?
빼자 빼자 빼자.
네, 못 쳐요.
좋았다.
좋아요. 너무 좋아요.
음 좋아.
나이스 판단.
그럼 버리고 밀어 미드 밀어.
나이스 판단!
나 뺐어 나 뺐어 나 뺐어.
뺐어.
잘했어.
아주 나이스야.
어차피
이거 이제 얘네 걸라 그럴 거야.
와 씨발 판단 존나 좋네 여기. 돌풍. 나이스 케이틀린. 샤코 잡아 샤코 잡아.
가는 중. 좀 늦어.
미포 뭐해 쟤?
있어.
좋냐. 와! 플래시 있잖아. 어 좋은데? 뒤로 가서 궁 써.
아 봐줄래. 어, 뭐야 이거.
네.
나이스!
뒤에 뒤에.
전쟁 이탈했어.
어어.
엄마 이거 빼야 되는데 먹어야 되는데.
일로 일로 데리고 와. 일로 데리고 와.
궁 쓰고 죽어 그냥.
어딨어?
일라오이!
나이스 얘 혼자 남았어.
거기 거기 점화 걸어줄게. 점화 걸어줄게. 먹자.
얘 궁 빠졌어. 나이스 죽여 죽여. 약해 약해.
저마 좋다 저마 좋다 씨발 그냥 앞으로 가 앞으로 가.
슬로우 걸려 슬로우 걸려 나가면 슬로우 걸려. 붙어.
바론 쳐 바론 쳐 바론 쳐.
와우!
바론 쳐 바론 쳐 바론 쳐 이거 이거 클리어하고 바론 쳐.
바론 돼?
빨리 쳐.
나 이거 창맨이 뺐을 것 같은데?
딜 안 나오나?
잠깐만. 나이스 쇼핑 중!
우리
나이스 쇼핑 중!
여기 견제.
아니 진짜 저기한테 진 거 오버야 우리 이경민 팀한테.
나 암살하려고 했어? 미쳤나?
이거 오른궁 기다리는 거 같은데?
아타한테 쓸릴까 무서워 나는.
얘도 온다.
좋다. 일라오이 궁하자 일라오이 궁하자. 일라오이 각 좋다. 봐봐 녹아 오른 녹아 오른 녹아. 나이스 마오카이 궁 씨발. 나이스!
죽여 그냥. 우리 이겼어 이겼어.
이겼어 이거 이거 그냥 어떻게 할래?
미드 밀어 미드 밀어.
내가 안 잡네.
달려.
달려 달려.
아, 우리 물귀신.
예!
우리 물귀신 싹 돌았어.
아 씨발 표정 보세요. 효팀이 개빡쳤어요. 누가 오른 시켰나요?
죄송해요 죄송해요 여러분들.
오금희 씨 너무 감사합니다.
유성 유성
저희는 이제 옥규팀을 압살을 하는데 옥규팀은 이제 이십오 점 최하위 점수팀을 가지고 이 이경민 팀을 이겼다? 저희는 최상위 점수예요. 저희는 더욱더 각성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. 이대로면 우승 못해요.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. 분발합시다 저희 진짜.